안녕하세요. 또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어, 제가 사주에는 알파벳이 있다는 말씀드렸죠? 음, 그 알파벳의 대문자가 천간이고 소문자가 지지라는 말씀 드렸을 거예요. 그 중에서도 천간에 대한 디테일을 좀 들어가 볼까 합니다. 자, 천간에 대한 디테일. 음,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이거 아직도 안 외우신 분들은 숙제 안 하신 거예요. 나쁜 분이에요. 어, 그러니까 다 알고 계시다고 이제 저는 가정을 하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천간은 계속 드리는 말씀이지만 사주에서 이 위에 오는 네 개의 글자를 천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천간이고요. 그래서 그 이 천이 하늘 천자예요. 그래서 총 열 가지 기운이 있는 거고, 이제 이 친구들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기억하시죠? 그 위에 있는 글자들이 나무, 목, 화, 토, 금, 수. 그리고 앞에 있는 글자들은 큰 글자, 작은 글자, 큰 글자, 작은 글자, 큰 작, 큰 작, 큰 작. 이거 뭐 손바닥만 하고 이거 아파트만 하다. 이제 그런 말씀 드렸던 거 기억 안 나셨다가도 지금 말씀 들으시면 기억나실 거예요. 아, 그럼 이제 이게 어떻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냐면요. 음, 이게 시작이에요. 시작. 갑목이 시작입니다. 갑목이 시작을 해서 이 에너지가 막 팽창을 해요. 팽창을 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정수만 남아버리게 되는 게 을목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운동을 하는 게 불로 가요. 그러면 이것도 다시 불의 운동을 시작하겠죠? 이 병화도요. 그러니까 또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응축된 에너지가 남고요. 다시 이쪽으로 가서 시작, 시작, 시작. 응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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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축. 이렇게 되는 게 천간이에요. 설명이 조금 어렵죠? 자, 그런데 이제 큰 틀에서 보시게 되면요. 음, 여기에서 이제 생명이 생겨나고, 그리고 여기에서 팽창, 확장 운동을 하고, 팽창, 팽창. 여기서는 이제 태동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 팽창된 기운을 수렴, 정리를 합니다.
그럼 여기서 태동됐죠. 그리고 여기서 팽창됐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태동의 반대말을 제가 못 찾겠어요. 생각을 좀 해봤는데, 음, 뭐 마무리? 마무리? 또는 뭐 수축 정도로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가운데 있는 무기토는 뭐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양기예요. 양기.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음기예요. 아니, 이렇게 연상하셔도 돼요. 그 생명이 나무가 여기서 태어나고 여름에 엄청 확장되고, 그리고 이게 가을 기운이거든요. 금이. 가을 기운에 들어오면서 저희가 숙살지기라는 표현이 있죠. 숙살지기. 모르시는 분들 그 네이버 사전 같은 거 한번 찾아보세요. 아, 저도 이제 정확한 뜻은 사실 몰라요. 죄송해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대충 아는 뜻은 그 이 여름의 기운을 확 쳐내고 이제 가을 기운으로 인도하는 거를 숙살지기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수렴 정리를 한다 그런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주에 경금이나 이 신금이 많으신 분들은 실제로 이 숙살지기의 기운을 가지고 계세요. 그럼 이게 현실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느냐? 호불호가 대단히 강할 수 있고, 그리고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그게 이제 호불호죠. 그리고 의리도 역시 강하고, 또는 이과 계열도 꽤 잘하세요. 왜냐면 문과 계열은 일 번도 답인데 해석에 따라서 삼 번도 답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경신금이 많으신 분들은 아니 일 번이 답이면 답이지 왜 삼 번이 답이 될 수가 있어? 이런 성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죽음을 의미하는 거죠. 죽음을 의미하니까 당연히 음이 되는 거고요. 자, 그런데 가운데 있는 무토와 기토는 그럼 무슨 역할을 하느냐? 이 엄청나게 팽창된 양기를 한 번에 정리하려고 하면은 경신금이 폭발하겠죠? 터져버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필터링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게 무기토예요. 필터링. 그래서 봄, 나무니까 봄, 불이니까 여름, 가을, 겨울 기운인데 무기토는 계절의 기운이 없어요. 천간에서는. 사이에 이렇게 껴있을 뿐이에요. 엄청난 양기를 내가 받아서 정리를 한번 해준 다음에 경신금이 체하지 않게 넘겨줘야 되겠다라는 기능을 하고 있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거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유추할 수가 있어요. 사주에 갑목, 을목이 많은 사람은 천진난만하겠죠. 태동하니까요. 사주에 병화, 정화가 많은 사람들은 팽창하니까 대단히 발산적인 기운을 가지고 있겠죠. 액티브하다는 거죠. 액티브.
자, 무기토는 어떻습니까? 중재자죠. 양과 음의 중재자죠. 그렇기 때문에 무기토가 많으신 분들은 조금 느릿느릿하고 아, 이쪽도 경청하고 저쪽도 경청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자, 경신금 이제 응용 좀 할 수 있겠죠? 일단 대부분 방정리는 좀 잘하겠다. 그쵸? 사람에 대한 호불호도 강한 대신에 이 사람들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대단히 의리가 강하겠죠. 그래서 경신금이 많으신 분들이 운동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또 이제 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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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말이 있는데 군경, 군경, 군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자, 그리고 요 어두운 기운, 마무리하는 기운이 있는 분들은 지혜로우세요. 지혜. 왜겠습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세요. 나무가 자라서 커졌다가 여기에서 서서히 죽어가고 여기서 그냥 죽어서 끝난다? 그러면 그 다음에 나무 안 태어날 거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친 그 모든 것들을 아주 조그맣게 반도체, 반도체처럼 응축시켜가지고 저장을 해놔요. 그 엑기스. 대신에 활동적이진 않겠죠. 생각이 많겠죠. 생각이 대단히 깊겠죠. 우리가 그 물은 깊이를 알 수 없다 그러잖아요. 어, 마찬가지 이치예요. 자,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 천간에 대한 그 기본적인 개요는 저희가 끝난 거예요. 크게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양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음이다. 그리고 작게 봤을 때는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이다. 그러면은 양 중에 양은 뭐겠습니까? 양 중에 양은 병화겠다. 그쵸? 음 중에 음은 뭐겠습니까? 가뜩이나 음인데 그 중에서도 음간인 계수가 음 중에 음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게 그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더하기 빼기 상생 상극에도 일치하고 있습니다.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돌아오겠죠? 그래서 실제로 그 옆에 있는 기운들하고 더 친해요. 얘네들은 얘랑 친하고 얘네들은 얘랑 친하고 얘네들은 얘랑 친하고 얘네들은 얘랑 친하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겠죠? 여기서 끝나면 세상이 종말되겠죠? 얘네들은 다시 얘네랑 친하고 이런 식으로 흘러들어가는 게 사주 천간입니다. 그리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천간은 열 글자가 있는데 왜 지지에는 열두 글자가 있느냐? 왜 두 개가 더 많느냐? 어, 복잡하게 설명드릴 수도 있고 쉽게 설명드릴 수도 있어요. 지구의 자전축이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죠? 아, 이쪽으로 기울어졌는지 이쪽으로 기울어졌는지 저는 잘 모르겠고요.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이십 도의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씩 차이가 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복잡한 설명은 여러분들께서 공부하시다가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만 사족을 더 보탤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정확히는 양이에요. 저희가 이제 땅 없이는 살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양의 기운의 대지가 무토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음이에요. 그리고 이 친구들도 대지의 기운 없이는 살 수 없겠죠. 그래서 음들의 어미, 음들의 대모가 바로 기토랍니다. 그래서 편을 굳이 나누자면 요렇게 되겠죠. 그리고 요렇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 두 친구들은 중재자의 역할을 한다라는 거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온도도 역시 아실 수 있으세요. 얘네들은 온도가 없어요. 대신에 저희가 한난조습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한난조습. 차갑고 따뜻하고 건조하고 습하다. 그 차갑고 뜨거운 건 딱 봐도 아시겠죠? 화는 뜨겁고 수는 차갑습니다. 자, 그리고 가을 건조하죠? 건조합니다. 얘는 습합니다. 왜 습하겠습니까? 물기운을 머금고 왔으니까 습하겠죠. 왜 건조하겠습니까? 뜨거운 여름 기운을 넘겨서 왔으니까 건조하겠죠. 그래서 굳이 나누자면 이제 사주 형태에 따라서 또 달라지긴 해요. 뭐 이를테면은, 이를테면은 아, 예시 잘 들어야 되는데, 뭐 갑목에 이렇게 있는데 임수가 주변에 이렇게 있다. 그럼 대단히 습하겠죠. 거의 이 큰 나무라도 큰 물들을 먹었으니 그냥 습하다, 어 갑목 습하다 그랬으니까 습하네, 이게 아니라 이 차가운 기운들이 들어와서 대단히 차갑고 습해진 그런 나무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응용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아, 오늘 영상은 이제 천간에 대한 디테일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지지에 대한 디테일로 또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